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새삼 일제가 남기고 간 성에 관하여 심각하게 생각해야 할 것이 떠올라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 유명한 선거 포스터 잘 아시지요? 혹시 이 포스터가 언제 만들어진 것인지 아시나요? 이 포스터는 일제가 물러가고 육이오도 한참 지나고 나서 십오 년이나 지난 뒤인 천구백육십 년 삼월 십오일에 시행된 그 유명한 삼 일오 부정선거 당시의 포스터입니다. 지금 정치 얘기하자는 것이 아니고요. 우리는 저때까지만 해도 이승만의 성을 이응이 아닌 리을로 발음하여 리승만이라고 제대로 발음을 하고 있었습니다. 즉 일본인들이 한국을 강제 점령하고 있을 당시 일본인들이 한글을 연구한답시고 자기들의 짧은 혀의 편의에 맞게끔 발음하기 위해 훈민정음의 체계를 마구잡이로 흐트러 놓았습니다. 그것도 학자도 아닌 일개 일본인 통역사에 의해서 말입니다. 그렇게 일제 치하에서 일본에 의해 우리말이 비참하게 난도질 당하고 그런 엉터리 문법을 받아들인 조선어학회에서 정신 나간 짓을 하고 맙니다. 일본인들이 발음이 잘 안 되어서 그런지 남의 성씨를 함부로 리씨에서 이씨로 고쳐서 발음하라고 강요하였던 것입니다. 즉 한국 사람들은 리승만이라고 잘만 부르고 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이승만으로 억지로 부르게 하였습니다. 소위 두음법칙이라는 엉터리 문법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성폭행이 아닌가요? 발음을 똑바로 잘만 하고 있던 한국 사람들에게 한국인들은 리를 발음을 잘 못한다고 하면서 리씨를 강제로 이씨로 성을 바꾸어 버렸습니다. 이것은 일제치하에서 자행된 명백한 성폭행입니다. 하지만 우리나라 사람들은 당연히 리승만이라고 발음을 해왔기에 발음이 잘 안되는 일본인들만이 지금의 우리처럼 이승만이라고 발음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일제로부터 해방이 되면서 우리는 우리의 발음과 성씨를 되찾았기에 다시금 리씨로 제대로 발음을 하며 잘 정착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제가 물러난 이후로 무려 십오 년 동안이나 당연히 우리는 리승만이라고 자연스럽게 불렀고 그렇게 천구백육십 년 삼 일오 부정선거 당시의 모든 포스터에는 전부 리승만 그리고 또 리기붕이라고 선거 포스터에 표기하였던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우리의 발음을 되찾아 단어의 첫 음절을 리을로 잘 발음하고 정착되는가 싶었는데 어찌된 일인지 일본인도 아닌 한국 사람들에 의해서 다시 이응으로 발음하라고 강요당합니다. 일본인들은 이미 떠났고 광복 이후로도 십오 년이라는 세월이 지나도록 우리는 리승만이라고 제대로 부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다시 또 그것도 우리가 독립한 이후에 우리 민족에 의해 설립된 한글학회에 의해서 이후로 무려 육십 년이 넘는 세월을 강요당합니다. 일제도 아닌 자국민인 한국 사람들에 의해서 다시 성폭행을 강요당하였던 것입니다. 심지어 문법시험을 내가면서 국민들에게 억지로 리승만이 아닌 다시 이승만으로 일본인들의 편의에 맞게 발음을 강요하고 시험에 내고 문제에서 틀리면 점수를 깎아버렸습니다. 할 수 없이 시험에서 틀리지 않으려고 이승만으로 쓰고 발음을 하여 이제 우리 민족은 일제가 만들어 놓은 성폭행을 스스로 되살려가며 이젠 당연한 듯이 받아들여가며 살고 있는 형편입니다.
야구선수 류현진이 맞을까요? 아니면 유현진이 맞을까요? 우리나라의 두음법칙이라는 문법으로는 류현진은 틀리고요. 유현진이나 혹은 류현진으로 불러야 맞습니다. 그나마 류현진과 같이 버드나무 류자를 성씨로 사용하는 류씨 가문에서는 자기네 성은 조상 대대로 류자로 발음하며 쓰여왔기에 유자로 발음하는 것을 거부하는 것입니다. 그래도 류씨 가문은 그 혹독한 세월을 꿋꿋하게 버티며 자신들의 성씨를 훌륭하게 지켜온 반면 리씨 가문은 일제 사십오 년 동안 잘 견뎌놓고 또 이후로도 십오 년간을 잘 지켜온 자신의 성인 리씨를 심지어 일제가 모두 물러갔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이씨로 성을 바꾸라는 자국민의 탄압을 못 견뎌내며 결국 리에서 이씨로 성의 정체성을 바꾸었던 것입니다. 저는 엉터리 두음 법칙을 거부하고 조상 대대로 불리어 오던 류 발음을 지킨 류씨 가문의 선택이 옳다고 봅니다. 그 이유를 알고 싶으신 분은 다음에 이 부인 두음 법칙의 부당성에서 만나 뵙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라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참, 제가 예전에 만든 영상인데요. 일본의 메이지 유신이 어떻게 탄생이 되었는지에 대한 진짜 이야기를 안중근과 이토 히로부미라는 역사적 인물을 설명하면서 삽입하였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잘 알고 계신 안중근이라는 인물에 대하여 제가 보는 견해가 좀 다르기 때문에 저 나름대로 재평가를 하였습니다. 제가 어떻게 안중근을 재평가하였는가에 대하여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 나오는 링크를 확인하여 주시고 클릭을 해주시면 보실 수 있으니 많은 시청 바랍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